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가보식품의 매콤한 국내산 직화구이 무뼈닭발 구 팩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캠핑이나 야식으로 완벽한 이 맛있는 안주를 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즐겨보세요. 부드러운 식감과 매콤한 풍미가 입안 가득 퍼지는 행복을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상큼한 레몬향이 가득한 팍팜 수제 레몬 무뼈닭발 오백 그램. 쫄깃한 닭발과 레몬의 조화가 환상적인 맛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맛있는 레몬 무뼈 닭발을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상큼한 레몬향이 가득한 아삭닭발 무뼈닭발 사 팩을 파격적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십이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구만 오천 원에 득템하세요. 신선하고 맛있는 닭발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상큼함이 가득한 레몬 무뼈 닭발. 지금 삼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십 팩 구성으로 넉넉하게 즐길 수 있으며 간편하게 조리해 맛있는 닭발을 맛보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상큼한 레몬향과 부드러운 닭발의 환상적인 만남. 팍팜 수제 레몬 무뼈 닭발 일 킬로그램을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쫄깃한 식감에 자꾸 손이 가는 맛.